안녕하세요. 네, 미트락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아, 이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예, 현재 시간 local time 예, 세 시 십칠 분이고요. 예, 지금 저는 어, 우스터 매사추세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 freeway 이백구십 번, Interstate 이백구십 번입니다. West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시간이 지금 현재 세 시 local time 세 시 십팔 분이면은 아, traffic time하고 딱 맞물려 버리네요. 네, 오늘 같은 날은 아, 우회도를 찾아서 우회를 했어야 되는데 네, 조금 안타깝습니다. 어, 저는 아까 몇 시간 전에 레이먼드 뉴햄프셔 delivery, 월마트 delivery 마치고요. 한 열두 시 반이나 아마 거기서 한 시쯤에 나왔었던 것 같아요. 오후 한 시쯤에. 근데 조금 뭐 한 시간 정도 일찍 나왔으면은 트래픽 없이 통과했을 텐데, 네, 트래픽을 만났습니다. 이 길이 좀 차들이 한 곳으로 몰리는 구간이라서 또 병목 현상이라 그러죠. 네, 좀 그런 상태입니다. 네, 현재 온도는 영하 육 도, 칠 도쯤 되는 것 같아요. 제 트럭의 이 외기 온도가 화씨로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어, 섭씨를 이렇게 정확하게 가늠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예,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금요일이라서 이 차들이 불금 때문에 뭐 아메리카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불금이라서 <laughs> 차들이 많이 나왔나? 음? 날씨 추운데. 음? 아니면은 금요일이니까 다들 빨리 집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들어가려고 많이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지금 트래픽, 구글 트래픽으로는 트래픽이 한 육 분 플러스 됐네요. 육 분 정도 이렇게 잼된 상태에서 에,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시원시원한 거리를 여러분한테 보내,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막 잼돼서 트래픽 이 영상을 보여드리니까 조금 좀, 아, 죄송할 따름입니다. 저는 지금 empty trailer고요. 어, 짐은 안 실렸고 한 이백오십 마일 west 방향으로 더 진행해서, 어, 미들타운 뉴욕, 어, 미들타운 뉴욕에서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아, 짐을 싣기로 지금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이면은 아, 시간 많이 남았어요. 음, 네, 미라로마 캘리포니아로 예, 들어갑니다. 저희 집에서 가깝고, 어, 판타나 옆이니까 예, 제 생각에는 수요일 날 제가, 어, 트럭 파킹하는 야드까지는 저녁까지, 야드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저녁에. 그 다음날 목요일 날, 어, 물건 내리고, 예, 또 토요일 날 또 아침에 일정이 잡혀 있어요. 토요일 이번에는 바로 쉬지 못하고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일이 없어서 지금 동료분들 쉬는 분들도 있고, 아, 돈이 좀 약해서 못 나가시는 제 동료분들도 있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저는 뭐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어, 겨울 대비했을 때 가격도 뭐 상당히 괜찮고요. 이쪽 코스가 좀 멀어서 그렇지만 뭐 나름 만족합니다. 한 두세 출입 정도 더 왔다 갔다 하면, 음, 꽃피는 봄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요.
<clears throat> 아, 방금 월마트에서 제가 아침 아홉 시 반에 appointment이 돼가지고 아홉 시에 들어갔거든요. 아홉 시에 들어가서 어, 걔네 그쪽에서 unloading 끝난 시간이 한 두 시간 반 정도가 delay 돼가지고 그냥 두 시간까지는 어, 제가 complain 안 하는데 두 시간이 지나면은 어, detention charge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시간 반 정도를 detention charge 신청을 했거든요. 보통 시간당 뭐 한 삼십오 불 정도? 예, 그래서 한, 한 칠, 팔십 불 정도 신청했는데, 아, 아, 평상시에는 받아요. 그 돈을. 제가 백 퍼센트 확실하게 받는데, 이쪽에서 이제 예, 그쪽에서 얘기하는 게, 너네가 오후 여섯 시 십 분에 어? appointment delivery appointment time인데 음, 우리가 excu-, excuse 해줘서 아홉 시 반으로 바꿔주지 않았냐, 오전 아홉 시 반으로. 그래서 줄 수가 없답니다. <laughs> 아이고, 그래서 예, 프라이드 치킨 세 마리 값 날라갔습니다. 예, 먹은 셈 치죠. 아, 그러니까 칠, 팔십 불인데 어떻게 생각하면 좀 아깝다. 아, 저는 그래서 아까 기다릴 때도 야, 이거 뭐 시간이 돈인데 뭐 앉아서 그냥 기다리면서 뭐, 뭐 삼, 사십 불씩 버는데 뭐 어때 하면서 <laughs> 여유 있게 기다리고 오늘 delivery 하던 거 시간도 뭐 널널하길래 아, 디, 음, 그것도 영상 편집도 하고 <laughs> 그랬는데 <laughs> 아, 그, 그때만 해도 행복했, 행복, 행복한 고민을 했는데 예, 아주 그냥 뭐 일장춘몽으로 끝났습니다. 아, 괜찮아요. 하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근데 만약에 아, 그쪽에서 어, delivery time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을 안 바꿔줬었으면은 저한테 오는 불이익이 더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주말에 토요일 날 물건 잡기가 힘들거든요. 토요일 날 닥쳐가지고 잡으려면 더 힘들고. 아, 근데 이제 뭐 이래저래 생각하면은 아쉽지만, 예, 그냥 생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오늘 저녁에, 어, 안전하게 파킹 시켜 놓고, 어, 샤워하고, 예, 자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예, 여기는 Interstate 아이 이십구, 예, 우스터 매사추세츠, 예, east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local time 세 시 이십칠 분입니다. 어, 엘에이 time으로 해서, 어, 오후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 예, 오늘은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예, 대한민국 시간으로는 예, 새벽 다섯 시 이십칠 분, 어, 다음날 이월 십오일이겠네요. 예, 예, 저는 이런 해프닝 이런저런 얘기하고, 예, 계속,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참 잘 그 미들타운 근처, 어, truck stop까지는 백칠십구 마일, 예, driving time 한 세 시간 못 되게 한 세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저는 지금 이백구십 번으로 가다가, 어, 구십 번 west 방향으로 또 갈아탈 겁니다. 오 마일 정도 진행하다가, 예, 여러분들은 Interstate 아이 이십구 east 방향 우스터 매사추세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트래픽이 조금 풀렸습니다. 조금 풀렸어요. 예, 지금 조금 트래픽이 풀려서 제가, 아, 오른쪽 라인으로, 예, 지금 line change 했습니다. 이 도심 방향에서 이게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오는 차들, 예, 그쪽 exit하고 entrance 방향에서 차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잠시 센터 라인을 이용했고요. 평상시에는 우측 라인, 어, 트럭 다니는 라인을 많이 이용합니다.
아, 또 아까 커피를 아까 어저께 마셨는데, 아, 오늘 아침이군요. 이렇게 헷갈리네. 오늘 아침에. 아, 진짜 뭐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환상 그 자체. 제가 그래 아, 아까 전에 그 맥도널이라고 했는데, 아, 이제 실수한 것 같아서요. 던킨 도넛이더라고요. 다시 한번 화면을 보다 보니까 던킨 도넛을 갖다가 맥도널 커피라고 <laughs> 얘기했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아침에 정신없이 잠이 덜 깬 상태에서 제가 영상을 봐서 그랬는지 여러분한테 좀 신선하게 빨리빨리 예, 보여드리려고 했던 그 욕심이었던 것 같아요. 예, 다음부터는 좀 더 확인해보고 확실하게 확인해보고 예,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햇살이 따뜻해요. 지금 영하 오 도, 육 도 그쯤 되는데 제가 히터를 끄고 가고 있어요. 근데 발가락만 살짝 좀 이렇게 좀 찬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지금 제가 옷 잠바 입은 이 부분 햇빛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은 예, 따뜻합니다. 히터 끈 상태로 진행하고 있어요. 예, 여기는 speed limit이 지금 오십 마일입니다. 오십 마일. 아, 오십 마일이면은 한 칠십오 킬로미터 per hour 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시내 중심 다 빠져나왔고요. 예, 지금부터는 이제 육십오 마일 speed limit 주네요. 예, 지금은 육십오 마일입니다. 예, 여러분하고 이래저래 얘기하는 사이에 지금 도심을 다 빠져나왔고요. 음, 아, 오늘은 제가 truck stop, 아, inside, 예, inside를 좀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우스턴 매사추세츠 아이 이십구, 예, 이월 십사일 금요일, 아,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입니다. 예, 현재 온도는 이십삼 도, 영상, 영하 오 도에서 육 도. 예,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바이.
예, 여기는 하트, 하트포드 커네티컷인데요. 아, 예, 여러분한테 제가 아까 truck stop 가가지고 어, truck stop 내부도 좀 보여드리고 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아, 보시다시피 트래픽이 너무 심해서 제 목적지까지 가려면 아직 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돼요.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근데 제가 이제 지금 보니까 driving time이 얼마 없네요. 오늘 가다가 중간에 어디 rest area나 트럭 댈 만한 데 대고 그냥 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지금, 어, eighty-four, Interstate eighty-four, 예, 지금 west 방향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시간은, 어, 다섯 시 십삼 분, 오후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 예, 지금 여기 길이 완전히 병목 현상에다가 잼에다가 금요일 트래픽에다가 뭐 여러 가지 삼재가 다 겹, 겹쳐 있네요, 상황이. 아, 지금 온도는 아까하고 비슷하게 이십삼 도, 영하 오 도, 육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계속 지금 트래픽, 어, 온몸으로 받아가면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한테, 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에 더 좋은 기회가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truck stop 내부 요소 요소를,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예, 차들이 많습니다. 오늘 금요일 오후라는 걸 제가 깜빡하고, 음, 조금 전에 트럭을 세웠어야 되는데 아까 파일럿 truck stop을 지났거든요. 근데 그때는 보니까 내일 픽업할 장소까지가 한 백오십 마일 남은 상태였더라고요. 그러면은 내일 한 두 시간 반 운전을 했어야 되는, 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더 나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삼십 분을 제가 여기서 까먹으니까 제가 driving time이 지금 열네 시간 남았거든요. 지금 그냥 열네 시간 그냥 까먹는 상황이 됐습니다. 잘못하면은 수요일 날 저녁까지도 캘리포니아 못 들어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여기 eighty-four west 방향으로 계속 진행하면 웨더버그리? 뭐 이름이 웨, 웨더버그리? 예, 그러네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발음을 어떻게 읽는지 확실히 몰라서 예, 그렇게 읽어봤습니다. 음, 예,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고요. 예, 오늘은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예, 지금 위치는 현재 하트포드, 코네티컷, 어, 아이 팔십사 어, West 방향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뵐게요. Bye.